브레이크를 밟겠습니다. 아! 아! 야! 안녕하세요. 돈 아끼는 정비 정비제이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건 브레이크 관련돼서 하나 준비했는데요. 혹시 브레이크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? 제가 오늘 준비한 건 브레이크 오일입니다. 브레이크 오일이 만약에 없다면, 그리고 혹시라도 브레이크 오일에 문제가 생긴다면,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극단적으로 준비하긴 했지만 브레이크 오일이 없다면 차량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저도 궁금한데요. 이게 캘리퍼인데 브레이크 오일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 실린더를 움직여 줍니다. 간단하죠? 그 원리를 통해서 오늘 혹시라도 브레이크 오일이 없다면 차량에 어떤 일이 생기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브레이크 오일은 혼자서 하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제가 도우미 한 명 모셨습니다. <laughs> 자, 브레이크 오일 통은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, 대부분 다 이쪽에 있습니다. 수입차든 국산차든 대부분 이쪽에 다 달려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일 빼는 곳은 여기 보시면은 bleed screw라는 곳이고, 오일을 뺄 때 이쪽으로 빼고 있습니다. 핸들 돌리고 그 다음 브레이크 계속 밟아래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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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땀 너무 많이 흘리는데.
<laughs> 에어컨 틀어라 기사. 그 다음 밟고 이제 네 군데 다 브레이크 오일을 다 제거했습니다. 조금 극단적인 선택은 양해를 해주세요. 제가 뭐 오염도를 심하게 만들다거나 뭐 수분도를 높게 하는 것도 제일 좋긴 하겠지만 뭐 그렇게 만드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어렵기 때문에. 기사 이제 브레이크 아예 안 잡히지? 브레이크 아예 안 잡히지? 잡힌다고? 자, 이제 브레이크 뺀 상태에서 한번 요 앞으로 달려볼 건데, 아, 좀 긴장되긴 하네요. 과연 브레이크 오일에 문제가 생겼다면 어떠한 현상이 생기는지 보시죠. 긴장됩니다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브레이크 밟겠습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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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! 아! 브레이크 밟겠습니다. 아! 야! 아!
여기 움푹 들어갔지, 여기. 자, 지금까지 브레이크 오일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 잘 보셨죠? 혹시 그 베이퍼 락 현상이 생긴다거나 브레이크 오일에 기포가 생겨도 이렇게 브레이크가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. 혹시라도 브레이크 오일 때문에 이런 일이 없었으면 해서 제가 이런 영상을 준비했고, 브레이크 오일은 4년에서 5년, 그리고 4만에서 5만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면 제일 좋은 주기인 것 같습니다. 다른 분들은 절대 사고 나시지 마시고 꼭 브레이크 오일 교체하셔서 차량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내 차. 가자.
Power off. Cool. You know the jungle has its rules, and I just gotta keep it cool.